앉아주세요. 앉아주세요. 앉아, 나, 타.
하얀색 좋아? 저 이게 뭔데?
하얀색.
하얀색 뭐야?
뭐? 금분호.
금붕어야? 금붕어는 이거야.
어, 이거 내가
금붕어는 여기 위에 있는 게 금붕어야. 봐봐. 요거. 어, 요게 금붕어야.
음, 또 뭐야? 이거 파도.
물고기 좋아해?
아니, 목도리는요?
어, 물고기 좋아?
좋아.
얼만큼 좋아?
목도리 많이 좋아.
여기 봐봐.
안녕.
안녕. 물고기도 안녕 할까?
목도리도 안, 목도리 안 나와. 화살 있다.
이게 뭔데?
토끼도 화살 있다.
스티커 사고 싶다고?
응.
안 돼.
응?
스티커? 안 돼.
토끼도 화살 있다.
<laughs> 안 돼.
토끼도 화살 있다.
안 돼. 딴 데 가보는 거야, 이제. 응.
응.
스티커 안녕.
토끼도 토다리. 토끼도 토다리.
응, 스티커 꽂아야 된대.
이거 화살이다.
그건 뭔데?
통, 통영.
응? 공룡이야?
응.